덜 갖는 연습을 하라. 동료 없이 식사하는데 익숙해지도록 하자. 노예를 두지 않는 삶에도 익숙해지도록 하고 본래의 목적으로 옷을 입는데도 익숙해지도록 하며 좀 더 합리적인 넓이의 공간에서 생활하는 것에도 익숙해지도록 하자. 세네카, 마음의 평정에 대해. 오스트리아의 소설가이자 스토아적 지혜를 갖춘 것으로 유명한 슈테판 츠바이크는 당대 가장 인기 있는 작가 중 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히틀러가 등장하면서 삶이 파괴되고 만다. 츠바이크를 얼마나 애도해야 할까? 인간의 삶에는 이런 비극이 넘쳐난다. 건실하게 일하던 평범한 가장이 사기꾼에 의해 파산하거나 범죄 혐의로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 수십 년이 지나 무혐의가 되는 사례는 역사의 기록조차 되지 않는다. 방석에 앉아있을 때에도 걸려 넘어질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운명이다. 스토아 철학은 운명의 장난에 상심하지 않기 위해 덜 갖는 연습을 하라고 한다. 적은 돈, 작은 명성, 적은 만남, 작은 욕망 등 보다 더 작고 적은 것에 익숙해지라는 것이다. 스토아 철학은 버리고 비우며 살아가는 것을 삶에 대한 소극적 태도라고 보지 않았다. 언젠가는 운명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앗아간다. 버리고 살아가는 데 익숙해진다면 우리가 그것으로 어쩔 수 없이 내몰릴지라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을 것이다. 소유할 수 없는 것, 빼앗길 수 있는 것 혹은 강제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네. 우리 힘으로 차단할 수 없는 것들은 우리 것이 아니지. 에픽테토스, 대화록. 환경운동가 데니얼 오브라이언은 그가 소유하고 있는 수천 에이커의 버팔로 목장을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고 말한 적이 있다. 은행에서 대출받은 만큼만 그곳에서 잠시 머무는 것일 뿐이라고 말이다. 목장 경영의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풍자인 동시에 토지가 개인의 소유물이 될 수 없음을 보여주는 말이다. 땅은 우리와 우리 후손들보다 더 오래 지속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우렐리우스도 이와 유사한 말을 자주 했다. 자신의 삶을 신뢰하고 있는 동안에도 우리는 그 어떤 것도 가질 수 없다. 우리는 무언가를 소유하기 위해 일하고 싸우고 긁어 모으지만 이렇게 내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사실 불안정한 것들이다. 지위, 건강, 재산, 인간관계 등 모든 것은 변한다. 운명, 불운 혹은 죽음 같은 것이 느닷없이 찾아와 모든 것을 앗아가기 때문이다. 단지 우리의 삶만이 우리의 것이다. 그것조차 오래 가질 수 없지만.
미리 비참해하지 말라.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영혼은 비참하다네. 고통이 오기 전에 먼저 고통스러워하지. 그들이 그렇게 불안에 휩싸이는 이유는 가진 것을 끝까지 소유하고 싶은 욕망 때문이야. 하지만 그와 같은 영혼에게는 결코 안식이 있을 수 없다네. 오히려 갈망함으로써 누릴 수 있는 현재를 잃어버리고 말 뿐이지. 세네카, 도덕에 관한 서한. 누구나 희미하고 낯선 불안감에 시달리는 때가 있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기분 나쁜 감정이 완전히 자발적인 것임을 알 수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감정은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 행동하는 실용주의자는 너무 바빠서 그와 같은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는다. 실용주의자는 가능성 때문에 미리 걱정하지 않는다. 불필요한 걱정에 낭비한 시간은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다. 예상했던 최악의 시나리오가 그대로 일어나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그만큼 더 많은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했던 것뿐이다. 그것도 자발적으로. 그날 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하루라면 걱정으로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을 것이다. 다가올 운명을 수동적으로 기다리면서 좌불안석에 시달릴 시간에 다른 영역에 집중하며 전진을 이뤄나가자. 걱정이 현실이 될 때까지 내버려 두어라. 관심사에 시간을 쏟아붓기에도 우리의 인생은 짧다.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라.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는 행동에는 그에 걸맞은 가치가 있어야 한다. 그럴 때 우리는 지치지도 포기하지도 않는다. 사소한 것으로 바쁘지 않아야 허락된 것 이상을 해낼 수 있는 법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명상록. 1997년 심리치료사 리처드 칼슨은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아라는 책을 출간했다. 이 책은 그의 가장 많이 팔린 책 중 하나였으며 수많은 언어로 번역 출간될 만큼 크게 명성을 얻었다. 칼슨의 책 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는 그의 아이디어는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 아우렐리우스 황제의 수사학 스승이었던 코르넬리우스 프론토 또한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가르쳤다. 그렇다면 중요하지 않아도 의무적으로 해야 할 일이라면 어떻게 할까? 그 일에는 가능한 한 적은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 가치 이상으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게 되면 더는 사소한 것이 아니게 된다. 역설적으로 시간을 쏟는 만큼 중요해지는 것이다. 그것은 가족, 건강, 진실한 인간관계처럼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투자해야 할 자원을 낭비하는 행위다.
갖고자 하는 것을 바꿔라. 바라는 것을 모두 가질 수 있는 권한은 누구에게도 없다네. 하지만 우리에게는 갖지 않은 것을 원하지 않을 힘은 있다네. 그러니 우리가 가진 이 힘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네. 세네카, 도덕에 관한 서한. 돈이 많을수록 할 수 있는 일도 늘어난다. 그러나 아무리 돈이 많아도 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 가장 부유하다는 사람조차 존경과 사랑, 교양처럼 시장에서 팔지 않는 것을 구입할 순 없다. 그렇다면 바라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만으로 인간의 결핍된 욕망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일까? 스토아 철학은 이렇게 말한다. 바라는 것을 바꿈으로써, 생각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갖고자 하는 것을 바꿈으로써 결핍은 충족된다. 역사상 최고의 부자였던 존 데이비슨 록펠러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 인간의 부는 욕망과 지출 사이에서 결정된다. 10달러만으로도 욕망을 충족시킬 수 있다면 그가 진정한 부자다. 기대는 무너지기 마련이다. 주위 환경 때문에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는 재빨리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야 한다. 필요 이상으로 흥분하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면 주위 환경을 더욱 잘 다스릴 수 있을 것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명상록. 때때로 뜻하지 않은 소식이 우리에게 날아든다. 테러나 재정적 파산 같은 흔하지 않은 재앙에서부터 예기치 않은 사소한 봉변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은 삶의 곳곳에 포진해 있다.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되기도 하고 주변 지인의 갑작스러운 부고가 들려오기도 하며 컴퓨터 바이러스 때문에 중요한 파일이 삭제되기도 한다. 이런 상황은 우리를 언제나 당혹스럽게 하고 짜증나게 한다. 사람들은 세상에 어떤 기대를 건다. 그리고 그 기대가 이뤄질 거라는 가정하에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기대는 무너지기 마련이고 그에 따라 삶의 계획도 흔들린다. 순탄하기를 바라지만 그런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혼돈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두어선 안 된다. 가능한 빨리 제자리로 돌아와야 한다. 이때 중요한 것은 화를 내거나 흥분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이다. 차분함이야말로 상황을 반전시키는 최고의 무기다. 노예로 살지 말라. 노예가 아닌 자를 나에게 보여주게. 누군가는 탐욕의 노예이고 또 누군가는 권력의 노예이며 우리 모두는 두려움의 노예 아닌가? 스스로 노예가 되는 것보다 더 굴종적인 것은 없다네. 세네카, 도덕에 관한 서한.
인간은 모두 집착한다. 생활 패턴을 고집하고 술이나 커피에 중독되며 안락함을 탐닉하고 타인의 인정을 갈구한다. 하지만 어떤 것에 집착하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관리하고 제어할 수 없게 된다. 우리가 집착하는 것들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 건강 문제로 더는 커피를 마실 수 없게 될 수도 있고 누군가의 모략으로 이제껏 쌓아온 명성이 사라질 수도 있다. 집착하는 마음이 생기기 전에 자신을 단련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무엇이 되었든 그것 없이 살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다. 진실로 자유를 원하는 자는 관리할 수 없는 것을 욕망하지 않는다. 안락함과 편리함, 쾌락에 의존하도록 스스로를 내버려두면 언젠가 그 의존성으로 말미암아 좌절을 겪게 될 것이다. 아주 작은 반복의 힘. 기억하라. 우리의 지배적 이성은 그 자체에 의지하고 집중할 때 정복할 수 없는 것이 된다. 그리하여 어떠한 비이성적인 순간일지라도 자신의 의지에 반하지 않는다. 그러한 지배적 이성이 주의 깊게 판단하고 합리적이라면 어찌 난공불락이 되지 않겠는가. 격정으로부터 자유로운 우리의 이성은 어떤 것도 침범할 수 없는 요새가 되나니 사람에게 이보다 더 안전한 은신처가 있겠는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명상록. 배우이자 무술가인 이소룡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나는 10,000번의 발차기를 한 번에 훈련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한 번의 발차기라도 만일 동안 훈련한 자가 두렵다. 반복의 힘을 지적한 것이다. 어떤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그 행동을 하게 된다. 그때서야 비로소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도 행동할 수 있다. 아우렐리우스는 인간의 이성도 이와 같이 훈련할 수 있다고 했다. 비합리적인 순간일지라도 자신의 의지에 반하는 것을 하지 않는다라는 그의 말은 적절한 훈련을 통해 기본적인 사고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말이다. 화내지 않기를 연습하면 어떤 국면에서도 쉽게 화에 사로잡히지 않으며 험담을 하지 않으려 노력하면 누군가를 함부로 비난하지 않게 된다. 좋은 습관은 그 자체로 힘이다. 해야 하는 것이 반복되면 무의식적으로 행할 수 있게 되고 하지 않는 것이 반복되면 저절로 사라진다. 그러니 기본적이고 1차적인 행동으로 만들고 싶은 것이 있다면 생각해보자. 얼마나 오랫동안 연습해야 하는지를. 라이언 홀리데이와 스티븐 핸슬먼의 데일리 필로소피라는 책이었어요.
힘들 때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꾸 현실에서 자꾸 벗어나려고 하잖아요. 나만 힘든 것 같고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러면서 또 하는 행동은 그 상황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냥 벗어나고 싶어서 취하게 되는 그런 게 더 많아지고, 약간 나 자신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게 되고, 그 사이클을 끊으려면 책을 딱 집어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사실 어릴 때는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그러면 막 시원하고 그런 것도 있고 한데, 어느 순간 그러니까 인생에 다른 길을 취하게 되면서 약간 그 어느 누구도 나와 비슷한 경로를 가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엄청 정석으로, 약간 엄청 많은 사람이 취하는 그런 경로를 선택하고 그런 친구들과 함께 항상 있는 게 아니라면 사실 누구를 붙잡고 얘기해도 그거에 대해 설명하느라고 또 진이 다 빠지고 그걸 또 설명해주면서 뭔가 알 수 없는 비참함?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약간 굳이 괜히 얘기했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걸 듣는 사람도 해결을 해주고 싶을 거 아니에요. 뭔가 자꾸 이건 어때 저건 어때 막 얘기를 계속하면 하나도 안 맞는, 약간 나는 이미 너무 많이 고민하다가 그건 이미 다 해왔는데 그래서 괜히 얘기해서 그 사람한테 찝찝함만 안겨준 게 아닌가 미안한 마음이 들고, 그런 거보다는 그냥 철학을 좀 쉽게 풀어 쓴 책을 집어들어서 읽으면 너무 당황스럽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고민이 그냥 인간이라면 누구나 하는 패턴인 거예요. 정말 옛날 사람들도 똑같았구나. 약간 구체적인 내용? 이런 것만 다르다 뿐이지 고민의 큰 구조, 걱정하는 것의 큰 구조 이런 건 다 똑같더라고요. 그것만으로도 갑자기 위안이 되고, 아, 어떻게든 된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은 좀 놓아주고 그냥 또 오늘 하루를 묵묵히 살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결국에는 드는 것 같아요. 순탄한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약간 혼돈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두어선 안 된다. 가능한 빨리 제자리로 돌아와야 한다. 맞아요. 언제는 인생이 쉬웠나요? 약간 잠깐 행복하고 좀 편한 시기 후에 뭔가 고민되는 일이 생기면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잠깐 들기도 하는데 어떻게든 또 그걸 이겨내고 살아가는 게 삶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들 편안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